서두에 그 모의고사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그냥 여기서 시험 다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모의고사 푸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시험 다 나와요, 실제로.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문제도 푸시고, 또 요 모의고사의 저의 어떤 장점, 요 교재의 장점이 해설이 매우 풍부해요. 그러니까 모의고사 그냥 답 맞췄다고 끝나지 마시고, 그 해설 보면요, 그 관련된 아주 부가 설명이 상세히 돼 있기 때문에 그 해설을 그냥 틈날 때마다 읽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일 번부터 볼게요. 다음 중 국세가 아닌 거 외워주죠. 이건 그냥 취득세, 이거 암기사항, 그렇죠? 농어촌, 그래서 농어촌 특별세는 <laughs> 마치 그 농어촌에 있으니까 지방세처럼 보이지만 국세예요. 부가가치 상속세. 요거 굉장히 단골 주제예요. 자, 두 번째, 소득세법상 거주자에 대한 설명. 그렇죠? 일단은 거주자는 이 번 볼게요. 국내에서 백팔십삼 일 이상 거주하면서 국내에 거소나 주소를 둔 개인은 거주다. 거주자이다. 그래 이제 거주자 그러면 일단은 국적 중심으로 생각하는 건 버려야 돼요. 그냥 우리나라에 살면 거주자가 될 수 있다. 반대로 우리나라 국민도 해외에 오래 살면 비거주자가 되죠. 자, 볼까요? 어, 부부 모두가 거주자이면, 자, 금융소득은 부부가 합산하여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고, 이에 대해서 아니에요. 부부 별산제죠. 틀린 것은 그러니까 일 번이 틀린 거죠. 합산하지 않고 각각 한다. 이 얘기가 왜 나왔냐면 옛날 옛적 한 이십 몇 년 전에, 거의 삼십 년 전에는 이 부부를 금융소득은 이제 합산해서 부부는 뭐 일심동체니 뭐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했는데, 위헌 판결을 받으면서 이제 별산제로 된 거예요. 우리는 소득은 저 개인 단위로 구분한다. 아, 나머지 보기들도 참 좋은 보기예요. 그래서 보기 나 답만 맞췄다고 끝 아니에요. 이 보기도 같이 보셔야 돼요. 공무원은 국외에 있더라도 거주자로 본다. 자, 내국인이 백 퍼센트 출자한 국외 사업장에 파견된 직원은 그 사람도 거주자로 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뭐 해외 주재원 같은 거잖아요. 그죠? 어떤 기업이 삼성전자가 해외에 어떤 뭐 미국에 백 퍼센트 파-, 자기가 출자한 뭐 회사가 있어. 공장이 있어. 거기에 주재원 보냈으면 그 주재원 거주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번은 일 번이죠. 자, 이거 한번 국세기본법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거. 자, 필요시 세무서장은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납세자에게 국세 관련 서류를 송달할 수 있다. 딱 이것만 보면은 어, 이거는 맞는 말 아니에요? 그렇죠? 굉장히 이제 애매모호하잖아요. 엄밀히 따지면 요 정보통신망, 쉽게 말하면 뭐 이메일 같은 걸로 고지를 하려면요, 이 고지를 받는 납세자의 어떤 동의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동의라는 말이 없어지만 이렇게 애매한 보기들은요, 다른 보기하고 같이 보셔야 돼요. 자, 볼까요? 세법에서 정한 기한이 근로자의 날이면 그 다음 날을, 일반적으로 우리가 공휴일 날이 기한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 날을 기한으로 한다. 이건 맞죠? 자, 우편으로 서류를 제출할 경우 통신 날짜, 보통 이제 등기로 한다면 내가 도착한 날이 아니라 내가 보낸 날, 그때 서류가 제출된 것으로 본다. 자, 심사 청구는 처분청의 처분을 안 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지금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일 번이 가장 틀렸다. 이거는 보기를 좀 잘 내지 왜 이렇게 내냐. 실제 시험에 이렇게 나오는 거 어쩐 말이에요. 그죠? <laughs> 진짜예요. 실제 시험에 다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 하, 하여튼 나와요. 그래서 실제 나오니까 제가 왜 한숨 쉬었냐면, 말은 하고 싶은데, 아, 이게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건강식품 같은 거. 아, 이게 그렇게 몸에는, 남자 몸에는 좋다고 하는데 어떻게 좋은지 구체적으로 말하기가 좀 애매하네. 뭐 이런 거예요. 아, 이게 시험에는 다 그대로 나오는데 왜 이게 그대로 나오는지 참 말하기가 애매할 때, 그런 거 그냥 저를 믿고 한번 가보세요. 일 번. 자, 사 번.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인 사람. 자, 모든 소득을 원천 징수했다. 일단은 종합소득세는 원칙이, 그죠? 근데 부분과세라고 해가지고 그 이자하고 배당소득, 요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다른 소득하고 우리가 합산해서 과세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죠? 이제 그 보험차익이나 뭐 직장공제, 그러니까 이자소득이냐 뭐가 배당소득이냐, 이게 그 어떤 것들은 그냥 원천징수로 그 과세를 종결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일단은 과세, 보험차익이 이천만 원을 초과해야 되는데 이천만 원이에요. 얘는 그냥 원천징수로 끝내요. 이자소득이 천만 원, 배당소득이 천오백만 원, 금융소득이 얼마예요? 이천오백이죠? 얘는 과세예요. 자, 근로소득은요, 이 사람은 보통은 언제 끝나냐면 종합소득세는 안 내요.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연말정산으로 그거를 이제 가름하면서 끝내는 경우거든요. 이자소득이 천만 원 있지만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이 안 되니까 이 사람은 종합소득세 안 내요. 자, 비영업대금, 대금이잖아, 대금. 대금이라는 게 돈을 빌려줘가지고 받은 이자예요. 쉽게 보면 그것도 이자 수익인데, 이자 수익이 이천만 원 안 넘잖아요. 그래서 과세 대상 아니에요. 종합소득세. 그래서 과세 대상인 사람은 뭐냐? 요 이 번이죠. 이 번. 자, 보겠습니다. 증권거래세 납부 의무. 증권거래세가, 그죠? 은근히 자주 나와요. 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자, 올바르지 않은 거, 틀린 거. 자, 코넥스에서 거래되는 주식을 매매할 때는 아니에요. 코넥스에서 매매하더라도 증권거래세를 납부해야 해요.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가 아니라 납부해야 된다. 그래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일 번. 나머지 보기도 볼게요. 야, 뉴욕 증권거래소 상장된 주식을 매매할 경우에는, 그죠? 우리 예외상으로 해외 거래소에 상장된 주식을 매매할 때는 안 내도 된다라는 예외가 있는데, 내라고 하면 무슨 수로 낼래? <laughs> 그죠? 뉴욕 거래소에서 사고 판 거를, 우리나라 사람이 사고 판 거를 지금 어떻게 알아? 그쵸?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현실적으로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예외상으로 납부하지 않아도 돼요. 자, 자본시장법에서 주권의 매출, 이제 우리 공부했으니까 알잖아요. 매출이라는 거는 자금을 모집하려고 돈을 발행하는 거잖아요. 이것도 엄밀히 따지면 매매잖아요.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는 예외사항으로 납부하지 않는다. 자, 주권을 목적물로 하는 소비대차. 이게 뭐 말이 어려운데 주식 담보로 돈 빌리는 거예요. 그쵸? 그런 경우에 납부하지 않아도 된다. 예외사항으로 다 있어요. 그래서 오 번은 일 번. 자, 육 번 양도소득세. 은근히 잘 나와요. 매 시험마다 나오는데요. 그냥. 그쵸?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부동산 양도에 따른 양도소득세 기준금액은 원칙적으로 기준시가다. 이게 아니죠. 양도를 하게 되면요, 실지 거래가예요. 실제 거래한 가격을 가지고 양도소득세를 매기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뭐 매매사례가에, 뭐 감정가에, 환산가에, 뭐 기준시가 이런 걸 적용할 수 있지만 원칙은, 그쵸, 실제로 양도한 가격이에요. 이게 틀렸죠. 잘못됐어. 나머지 맞는 거잖아요. 자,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 비상장 주식 매매하는 경우에는, 자, 증권거래세는 비용으로 인정돼요. 왜냐면 양도소득이 나고 그 양도를 위해서 필요한 경비들 있잖아요. 그걸 비용으로 빼가지고 순양도소득, 과세표준이죠. 여기다가 이제 세금을 때려버리는 거죠. 자, 토지 혹은 건물의 보유기간이 삼 년 이상인 경우 자산의 양도 차익에서 보유기간에 따른, 그죠, 특별공제율, 그죠? 여기서 장기 보유 특별공제, 공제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파생상품 양도로 인해 양도 차익이 발생하면 얘도 연 이백오십만 원의 기본공제를 받을 수 있다. 그렇죠? 이게 자산의 각 호별로 기본공제가 있잖아요. 네, 그런 기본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